윽시 표류기 외딴섬 간다. 자, 형들 가야죠. 이왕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스티로폼 이 물가 앞에다가 해놓고. 근데 어디 가냐면 저기 보이죠? 멀리 가진 않고 요거 살짝 보여요, 형들? 여기 가거든요, 여기. 오늘 일단 즐겨보자. 자, 형들 다같이 추천호 추천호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키키키.
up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형들. 자, 윽시표류기 들어가는 이유, 외딴섬에 들어가서 짜장면 스프로 짜장면을 만들어 먹기 위해서죠.
소니키님 별풍선 10.
여러분들은 화이팅! 감사합니다! 팬클럽 고맙습니다.
오늘 거도 꼭 유튜브 올려줘.
노는 지금 와서 주웠습니다. 그냥 짜장면 먹으러 가는 거야. 근데 이거 손으로 젓는 게 빠를 것 같기도 한데. 목적지 앞이에요. 근데 여기 딱 중간 지점에 있는 거거든요. 가까워요, 가까워. 카메라에서 멀리 보이는 거지 가까워. 잠깐만, 더 빨리 가자. 부스터 쓰겠습니다. 이게 부스터야. 나한테 지금, 어? 이게 최선입니다. 와, 뒤질 것 같다. 아! 살려주세요! 야! 아! 와, 저 아저씨 보급도 안 주고 가네. 씨. 자, 도착. 아. 일단 무인도 방송은 아닌데 왜 더 무인도 같냐, 여기가? 아니, 풍경이 왜 더 무인도 같지? 아, 오자마자 집에 가고 싶네. 자, 좋아요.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나 짜장면 만들어 먹으려 준비해왔습니다. 3, 2, 1, 공개합니다. 영화랑 비슷하게 짜파게티 스프랑 밀가루. 여기서 짜장면 만들어 먹을게요. 근데 일단 불 떼자. 불 먼저 살짝 지펴놓고 바로 짜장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머리카락이 날리지 않게. 딱, 내도 취사병 출신이잖아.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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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윽샵! 윽시 표류게 짜장면 만들자. 이렇게 이제 이것만 먹는 거야. 많이 먹을 순 없어요.
도마가 없어요. 도마가 없어. 아, 수제비 아닙니다. 수제비 안 먹어. 아, 이렇게 펴놓으면 되나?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짜장면을 만들어 먹습니다, 오늘. 아, 짜장 떡이라니. 오케이. 불바람 잘 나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이 정도면 숙성도 다 됐습니다. 이제 면 가락 뽑는 겁니다. 아, 흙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씨부레. 나 오늘 손 닦고 왔는데. 더럽다니. 더러운 것도 팩트가 맞는데 여기에서 깨끗하게 방송하는 게 더 이상합니다. 윽박이가 지금 면을 뽑았습니다. 보이죠? 나이스. 지우개 똥 아니다. 짜장면이다. 아, 이게 맛은 있을라나? 스프는 맛있거든요. 하나 감사합니다. 자, 완성. 형들 비주얼 보여줄게요. 비주얼. 아, 오케이. 응시표류기 짜장면 비주얼입니다. 현재까지의 비주얼. 형들 이거 뭐 같아요? 이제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팥칼국수? 이제 한번 먹어볼까? 뭔가 지렁이 같기도 하고. 일단 푹 삶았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비주얼은 현재 이래요. 풍경 좋은 데서 한번 먹어보자. 어? 짜장면 맛 나는데? 왜 짜장면 맛 나지? 아니, 면발이 굵으니까 나 하나도 안 익을 줄 알았는데 다 익었어. 먹을만 한데? 먹을만은 한데 맛있지는 않아. <laughs> 오케이. 응. 오, 이거 먹었다고 트림이 나오네. 잘 먹긴 했나봐. 오케이, 이제 텐트 쳐야지. 에. 새로 하나 산 거거든요? 이거를 어디다가 걸어야 되나? 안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오케이. 아, 이게, 오케이. 아, 텐트 쳤네. 그냥 이러고 자면 되겠지 뭐. 씨부레.